리볼트!
아, 이거 좀 빡센데? 일렉트럼, 일렉트럼 효과로, 비온펜 효과로, 엔드. <laughs> 야, 너 낙인 잘 걸렸다, 씨. <laughs> 도레미한테 지냐. 아, 오늘 일 때문에 점심부터 못 먹어가지고. 어, 잠깐만. 아, 잠깐만. <laughs> 스탠바이에 여기서 <laughs> 브레이버 콜렛이 있었어. 엘프, 디바이너 살리고. 아, 이게 근데 너무 좋은 것 같네, 이게. <laughs> 패 한 번만 더 보자. 아, 이거 너무 좋아. 아, 너무 좋아. 아, 아니, 도레미 코드로 연막탄. 아.
리볼트!
그러니까 결국에 레이 1소권이랑 바테르 1소권이 겹치는 건데, 어쨌든 바테르 1소권이 더 높은 거잖아, 사실상. 바테르 효과로 마도서를 가져오고, 마도서 효과로 루드라를 가져오고, 루드라로 이거 찍으면서.
선공. 시즈코 때리면 이거 이건 져야지. 이건 져야지. 와라시는 생각도 못했지 솔직히. 잠깐만. <laughs> 강등을 당하기 싫으니까 잠깐만요. <laughs> 단판이다 보니까 이제 단점인 것도 있고. 아씨, 아씨, 자 됐다 씨. 아! 아!
리볼트!
얘 치고, 어 뭐야? 잠깐만. 링케이지. 오케이. 앵커랑 두 장이에요, 두 장. 인게이지랑 아까 위도우 앵커 쓴 거요.
리볼트! 아씨!
두 장 잡히고 막 두 장 잡히고 썼는데 우라라 맞으면 그냥 게임 끝나는 경우가 워낙 많아가지고 덱 수정을 한다고 하면은 아, 덱이 진짜 비싼 덱이긴 하네 확실히. 게임을 돌아가서 BGM 끄고 또 이제 좋아하는 노래 한 곡만 듣고 이제 오늘은 마무리하는 걸로 할게요.